자, 그래서 쉬는 동안에 좀 새로운 사냥터로 왔습니다. 골렘을 좀 한번 잡아보려고. 자, 근데 어제까지는 골렘이 스킬을 안 썼어요. 근데 갑자기 오늘부터 스킬을 써가지고 <laughs> 갑자기 단단해지기를 사용합니다. 그래도 잡을만은 합니다. 이 돌이 또 비싸. 스톤 골렘의 돌조각. 그래서 돌 캐러 왔어, 사실. 돌 100개에 20만원? 그 정도 하던데? 이게 요 퀘스트 깨는 거거든요. 새집 짓기. 근데 보면 알다시피 요거 돌 모으는 게 좀 까다로워. 나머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. 안녕하세요. 전사시군요. 9만원. 전사는 9만원이야. 전사는 10% 할인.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 돌팔이 좋네, 돌팔이. 어? 어? 네. 주니어 네키 가죽이요? 몇 개나 필요하시죠? 67개 있는데 옆에서 기다리면 100개 캐줄게요. 원래 캐 지금 깨도 의미 없는데, 그리고 이제 그 유튜브에 트호 구독해주세요. 그거 접니다. <laughs> 택시 엘리니아 아시죠? 택시 엘리니아에 있어요. 인스타로 올린다고요? 예? <laughs> 뭐 좋습니다. 별거 아닌데. 뭐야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돌조각이요? 오, 얼마까지 알아보셨어요? 설마 아, 아니, 근데 이게 시세가 요새 좀 비싸요. 100개에 12만원 이러거든요. 근데 좋은 방법 하나 있어요. 유튜브 트호 구독. <laughs> 받고 취소하면 안 돼요. 영상 안 봐도 되니까 제발 취소는 하지 마세요. <laughs> 얼굴 빨개지네. 크크크. <laughs> 자, 받고 구독 누르시고 생방 중인데 채팅 한 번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요새 이거 비싸. 이거 구독 정도 해야 돼. 아이고 연자스님, 아이고 감사합니다. 아싸. <laughs> 아, 이거 비싼 건데 이거. 아, 12만원이야 이거 하나에. 한 세트에. 아시죠? 혹시 나사는 안 필요하세요? 근데 혹시? 나사 안 필요하세요? 나사? 나사도 30개 필요할 텐데. 감사합니다. 나사 하나에 2,500원인 거 아시죠? 구하시는 중? 얼마까지 알아보셨어요? 업자가 아니라, 아, 이번에 또 구하시고 계셨구나. 40레벨. 100개 있어요. 100개 필요하시죠? 어? <laughs> 4개 있어서 96개. 100개가 12만원. <laughs> 아, 아는 분이신가요? 썬병이야. <laughs> 100개 12만원. 이게 디코 가격, 저의 가격 10만원. 그런데 영원에 살 수 있는 방법. 유튜브 트호 구독 후 생방 중인데 채팅 한번 해주심 당드림. 예. <laughs> 어? 진짜요?
방송인이시라고? 감사합니다. 96개? 96개? 아유, 감사합니다. 구독했습니다. 혹시 채팅 한 번만. 아, 안옥의 게임 채널, 아, 맞으시네. 아, 던파하시는 분이시구나. 아이고, 아이고, 또 이렇게 뵙네요. 아이고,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유, 아유, 아, <laughs> 아, 민망하네요. 예, 요거 서비스입니다. 예, 같은 동업자로서 그냥 가긴 뭐하네요. 아, 예, 메이플 하면 정이 늘더라고요. 진짜 메이플 하면, 아! 아, 이브라이의 꼬리? 혹시 그 안옥 인기도 내리기 미션 뭐 이런 거 없나요, 혹시? 죄송한데. 예. 아! 아! 아, 이 비싼 걸. 아, 감사합니다. 클레릭이시네요. 아, 와이프가 신세를 졌다? 아, 설마 연자스님이 와이프분이야? 아이고, 안 주셔도 돼. 아유, 아, 안 주셔도 돼요. 아이고, 아, 이거 또 얘기해가지고, 또 얘기해가지고 괜히, 아.